주식 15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임태풍 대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자, 지금 현대바이오 관련해서 여의도에서 긴급 호재 소식이 떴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주가는 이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외국인들이라든지 기관들이 지금 현대바이오에 그야말로 쓸어 담고 있죠. 지금 3일간 대략적으로 200만 주 정도를 매수하면서 그야말로 초대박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매수하는 데는 여러분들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지금 현대바이오 관련해서 어떤 신규 산업이 터지는지에 대한 내용을 제가 10월 30일자로 입수를 했습니다. 수소문 하니까 역시 내용이 나왔다. 현대바이오가 지금 11월 중순에 신규 산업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내용에 지금 비공개 자료가 떠돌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반영이 되면 11월에 주가가 상승할 것 같으니까 외국인들이라든지 기관들이 200만 주 이상을 이렇게 매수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 보여집니다. 자, 신규 산업에 대한 구체적인 날짜는 11월 중순쯤으로 예상이 되고 어떤 내용인지에 대해서는 유튜브에 일부 공시가 안 떴기 때문에 공개할 수 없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확실히 호재로 반영될 만한 소식이 확실하니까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200만 주 정도를 매수하고 있다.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이 정보를 입수하지 못한 개인분들만 바보같이 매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언론이 참 신기한 게 현대바이오라고 검색을 해도 지금 어떠한 뉴스 기사도 여러분들 뜨고 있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언론을 지금 통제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의도에 이제 소수의 VIP들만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입수해서 자기네들끼리 수익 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내용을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하고 있다. 자, 그야말로 성공적으로 39,000원 선 안착하고 이제 4만원대부터 6만원대까지 11월에 직행할 예정이다. 왜? 신규 산업 일정이 조만간에 공개될 거예요. 근데 이게 공개되고 나면 이미 주가가 폭등한 뒤여서 우리가 들어갈 타이밍이 없다라는 거죠. 요거는 아마 다음 주쯤에 공개될 자료라고 예측이 됩니다. 근데 한 일주일 정도 빨리 현대바이오 관련된 신규 산업 일정을 조금 인지하고 싶다. 미리미리 저점에서 매수해서 좀 먼저 움직이고 싶다. 그러니까 나는 좀 많이 궁금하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도저히 일주일 못 참겠다. 이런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선착순 50분에 한해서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막 수백 수천 명 공개할 수는 없고 소수 인원만 공개 가능한 점은 여러분들이 조금 양해해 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자로 입수한 이제 현대바이오 관련돼서 신규 산업 일정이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에 8354에 4564 번호로 여러분들이 현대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현대바이오 관련해서 11월 중순에 어떤 신규 산업이 발표되고 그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어떤 사업과의 인수합병이 터지는지 정리해 놓은 요 상세 비공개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요거 읽으시고 현대바이오 관련해서 대응하시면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수익 챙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야말로 10월 30일자로 공개된 따끈따끈한 자료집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반드시 현대라고 제 번호 010-8354-4564로 현대바이오에 현대 딱 보내시고 현대바이오 관련된 요 신규 산업이라든지 인수합병 일정이 담겨있는 비공개 자료집 무료니까 반드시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제가 무료로 드리니까 여러분들 감사의 인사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주분들이라면 반드시 읽어보시고 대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정도로 중요한 내용을 제가 싹싹 담아놨다는 거죠. 왜 외국인들이 200만 주 정도를 급하게 매수했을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호재 소식을 포착했으니까 200만 주를 쓸어 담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 여의도 관련된 정보 읽어보시고 외국인들보다 한 발 빠르게 수익 내시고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언론이 참 신기한 게 현대바이오라고 검색을 해도 지금 어떠한 뉴스 기사도 여러분들 뜨고 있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언론을 지금 통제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의도의 이제 소수의 VIP들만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입수해서 자기네들끼리 수익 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내용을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하고 있다. 자, 그야말로 성공적으로 39,000원 선 안착하고 이제 4만원대부터 6만원대까지 11월에 직행할 예정이다. 왜? 신규 산업 일정이 조만간에 공개될 거예요. 근데 이게 공개되고 나면 이미 주가가 폭등한 뒤여서 우리가 들어갈 타이밍이 없다라는 거죠. 요거는 아마 다음 주쯤에 공개될 자료라고 예측이 됩니다. 근데 한 일주일 정도 빨리 현대바이오 관련된 신규 산업 일정을 조금 인지하고 싶다. 미리미리 저점에서 매수해서 좀 먼저 움직이고 싶다. 그러니까 나는 좀 많이 궁금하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도저히 일주일 못 참겠다, 이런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선착순 50분에 한해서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막 수백 수천 명 공개할 수는 없고 소수 인원만 공개 가능한 점은 여러분들이 조금 양해해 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자로 입수한 이제 현대바이오 관련돼서 신규 산업 일정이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에 8354에 4564 번호로 여러분들이 현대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현대바이오 관련해서 11월 중순에 어떤 신규 산업이 발표되고 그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어떤 사업과의 인수합병이 터지는지 정리해 놓은 요 상세 비공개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요거 읽으시고 현대바이오 관련해서 대응하시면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수익 챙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야말로 10월 30일자로 공개된 따끈따끈한 자료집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반드시 현대라고 제 번호 010-8354-4564로 현대바이오에 현대 딱 보내시고 현대바이오 관련된 요 신규 산업이라든지 인수합병 일정이 담겨있는 비공개 자료집 무료니까 반드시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제가 무료로 드리니까 여러분들 감사의 인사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주분들이라면 반드시 읽어보시고 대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정도로 중요한 내용을 제가 싹싹 담아놨다는 거죠. 왜 외국인들이 200만 주 정도를 급하게 매수했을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호재 소식을 포착했으니까 200만 주를 쓸어 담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의도 관련된 정보 읽어보시고 외국인들보다 한 발 빠르게 수익 내시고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주목해야 될 제약 관련 종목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중국의 어린이 폐렴이 대유행하고 있다. 제3의 코로나가 다가오고 있다. 그 다음에 태국 공주도 쓰러뜨린 폐렴, 중국에서부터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다. 간질환부터 폐렴까지 제3의 코로나가 전 세계를 덮치고 있다. 이렇게 폐렴 관련이 유행하고 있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렴 관련해서 신약을 개발한 업종에 대해서 지금 주가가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한다면 조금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여러분들을 위해 가져왔습니다. 자, 뉴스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폐렴이 대유행하고 있다. 아시아에서 이제 유럽권까지 퍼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폐렴 관련해서 신약 개발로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라고 10월에 그 다음에 11월에 추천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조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제 큰 손들이 매집하고 있는 움직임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자, 차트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렇게 대략 2년 동안 거래량이 전혀 없다가 폐렴이 유행하고 폐렴 관련 신약 개발 호재가 터지자마자 이렇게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크게 오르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제 여의도의 큰 손들이 지금 상황에서 좀 더 매집을 해서 수량을 모아가서 한 번에 폭등을 시키겠다, 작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큰 손들과 여의도의 기관들과 함께 저점에서 들어가서 폐렴 관련 호재가 터질 때마다 수익 챙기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매집이 이렇게 이루어진 만큼 조만간에 큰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차트만 가도 조만간에 이제 폭등이 나올 거 여러분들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대략적으로 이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들고 계시면 500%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그야말로 대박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들고 온 신약 개발 폐렴 관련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을 조금 공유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54-4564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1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선착순 500분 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100% 무료로 이 신약 개발 폐렴 관련 종목이 어떤 건지, 삼성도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조만간에 이 폭등이 나오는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같이 증시가 오락가락 할 때일수록 시장의 영향을 받지 않은 제약 관련 종목으로 우리 반드시 안전하게 수익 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 달에 계좌가 조금 많이 흔들리거나 주가가 좀 무너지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요 종목으로 반드시 계좌 복구하시고 수익 좀 챙기시고 힘내셔라, 그런 뜻으로 제가 무료 종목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번호 010-8354-4564 번호로 숫자 1 딱 적어서, 숫자로 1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오는 그 즉시 어떤 종목인지 종목명이랑 간략하게 설명 적어서 답장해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종목으로 수익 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